석사과정 같은 경우에는 대학교별로 지원서를 작성하고 지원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에세이 형식의 자기소개서 혹은 학업계획서를 작성하셔야 돼요. 저희가 자기소개서라고 불러서 가끔 혼동하는 학생들이 있는 것 같아요. 나를 소개해야 하나? 하고. 하지만 영국의 대학교들이 말하는 자기소개서는 기본적으로 학업계획서다 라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고요. 특히나 영국에서의 석사를 한다는 것은 훨씬 더 전문적으로 공부를 하고 싶다라는 거기 때문에 본인의 학업적인 호기심과 관심을 표현해 주셔야 되는 거죠. 총 4개의 단락으로 작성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고 있고요. 첫 번째 단락은 두세 문장이면 되는데 왜 그 학교 혹은 학과에 관심이 생겼는지, 왜 그 분야에서 내가 공부하고 싶은지를 간단하게 작성을 하시면 되는 거고요. 두 번째 단락이 사실은 제일 중요한 단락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바로 이 학업 계획서의 주요 목적이 들어가 있는 단락이기 때문인데요. 본인이 학부에서 배웠던 내용 중에 석사로 진학해서 심화하고 싶은 분야가 무엇인지, 이제 학부 과정을 졸업하면서 논문들 많이 쓰시잖아요. 본인이 가장 관심이 있는 어떤 부분이 될 수 있으니까 여기까지를 내가 공부를 했는데 석사로 진학하게 된다면 여기에서 내가 조금 더 깊이 있게 배우고 싶어졌다라는 부분이 들어가는 것이 중요하고요. 첫 학기에 어떤 모듈들을 배우고 두 번째는 어떤 걸 배우고 마지막 학기에 어떤 것을 하는지가 학교 홈페이지에 매우 자세하게 나와 있거든요. 이것을 확인한 다음에 그 모듈명을 언급해도 좋고 아니면 전체 학부의 담당 교수님도 확인을 하고 관심 있는 분야의 논문을 쓰신 교수님이 계시다. 내가 이 학과, 이 대학교에 지원하는 너무나 중요한 이유가 바로 그 교수님과 그 논문이 될 수 있는 거잖아요. 본인의 호기심을 충족하기 위해서 얼마나 적극적인 태도를 보였는지를 보여줄 수 있는 부분이니까 이 두 번째 단락을 아주 중요하게 가장 길게 가장 공을 들여서 작성을 해주셔야 되는 거고요. 세 번째 단락과 네 번째 단락은 간단하게 쓰시면 되는데 학업 외적인 활동을 통해서 소프트 스킬들을 키웠는지 어필하는 거고 1년 동안에 논문까지 작성을 해야 되기 때문에 학업적 스트레스를 받았을 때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지 과정 자체가 매우 인텐시브 하거든요. 내가 이 활동을 한 것이 이 석사 과정에서 공부를 할 때 어떤 도움이 될 것인가를 함께 적어주셔야 이 세 번째 단락이 의미가 있어지는 거가 되는 거죠. 마지막으로는 석사를 졸업한 뒤의 계획을 간단하게 적어주시면서 학업계획서를 마무리하시면 됩니다. 석사 지원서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A4 한 장에서 한 장 반까지 쓰는 경우도 있기는 한데 내가 하고 싶은 말을 가장 먼저 구체적으로 적는 게 중요한데 다음 단락에 예측되는 문장으로 한 단락을 마무리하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학부에서 다양한 미디어 이론을 배우며 디지털 미디어에 대한 관심이 높아졌습니다. 당연히 그 뒤에 이어지는 말이 디지털 미디어에 대해서 관심이 높아졌다라는 것이기 때문에 배웠던 미디어 이론 중 한두 가지를 언급하며 그래서 디지털 미디어 학과로 지원을 하게 되었다. 이렇게 적어주는 것을 구체적으로 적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석사과정 같은 경우에는 학부 때 어떤 성적표나 이런 것들이 또 다 들어간단 말이죠. 성적이 좋지 않은 모듈이라던가 이런 게 있을 수 있잖아요. 비록 내가 낮은 점수를 받기는 했지만 이 과정을 이수하는 동안 이 점수를 받고 난 뒤에 내가 어떤 것을 얻었는지, 이 모듈을 페일했다가 아니라 석사 과정으로 입학했을 때에는 어떻게 활용을 해볼 수 있을 것 같다. 회사를 그만두고 공부를 하기로 했다라기보다는 회사의 업무 대신에 학업 분야로 되돌아왔다 정도? 조금이라도 부정적인 느낌이 있는 것보다는 긍정적인 표현해 볼 수 있을까 고민해 보는 것도 SOP를 작성하실 때 되게 중요한 팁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영국 유학에 대해서 되게 오랜 경험과 노하우가 있다 보니까 영국 대학이 원하는 학업계획서가 무엇인지를 안내해 드릴 수 있다라는 거, 한글로 먼저 작성을 한 다음에 번역 업체를 통해서 맡겼는데 실험실에서만 계속 있다 보니 이 분야에 대해서 내가 너무 정체되고 있다라는 회의감이 들었다라고 적었는데 영어로 번역된 부분에 이 회의감을 미팅이라고 바꿔주신 분이 있으셨어요. 이런 자기소개서를 제가 이제 딱 받아서 보면 비용도 너무 비싸게 내셨다고 하는데 안타깝고 속상한 경우도 많고. 네, 지금까지 영국 대학에 제출하는 자기소개서 혹은 학업계획서 작성에 대해서 제가 안내를 드렸는데요. 영국 유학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저희 EDM 유학센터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